근데 그 알바생분들 되게 어려 보이지 않아요?
엄청 어려 보이시네. 이제 내가 최근에 이거는 진짜 법적으로 이거는 내가 진짜 들은 게 있는데 4시간을 일하면 30분은 휴식을 꼭 줘야 한대. 이건 법이야.
오,
오늘 몇 시간 일했어?
저 어제 한 18시간 정도?
오늘 하루 종일 쉬어. 바쁘다고 일을 시키면 그거는 불법이야. 그리고 너가 성인이잖아. 성인이라서 다행이지 청소년은 밤 10시부터 6시까지는 이제 근로가 금지야.
아, 진짜요?
일단 청소년 목밤이들도 다 기억하세요. 4시간 근무 시 30분 이상, 그리고 8시간 근무 시 1시간 이상 휴식 보장!
화끈하다!
1일 8시간, 주 40시간 초과 시 연장 근로로 간주! 이게 바로 법입니다.
어쩌다 이런 걸 알게 되신 거예요?
아, 저의 근로에 대해 생각을 하다가 나의 근로는 과연 합당한가? 4시간 일하고 30분 휴식을 갖는 그런 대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근로 환경을.
<laughs>